서울 풍물시장 오늘 추운 날인데도 이렇게 우리의 서민들 장사하려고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어휴, 좋습니다. 풍물시장 우리의 서민들 좋습니다. 뭐 겨울 날씨 치고는 뭐 햇살 따뜻하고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아유 최고지, 겨울 날씨 치고는요. 좋습니다. 날씨 아주 그냥 저 앞에 경매장 보이고 좋아요. 사람 사는 모습이 다 이렇지요. 이게 우리 서민들 사는 모습이죠. 이게 다. 아, 좋습니다.